눈처짐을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원인이 다 다른데 무조건 만으로 다 해결하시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추상적으로 예뻐진다, 좋아진다 이런 표현보다는 좀 더 현실적으로. 안녕하세요. 리프성형외과 김기엽 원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수술 전 상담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작이 반이란 얘기 들어보셨죠? 수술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좋은 수술 결과를 위해서 수술 전 상담은 50% 이상의 중요성을 갖고 있습니다. 요즘은 다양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인스타 내지는 블로그 등을 통해서 쉽게 접하실 수가 있는데요. 수술 방법이나 수술 종류 내지는 수술 부작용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충분히 숙지하시는 거는 분명히 도움이 되십니다. 하지만 이제 본인이 받으실 수술 방법이나 종류 내지는 심지어는 수술 재료까지도 미리 확고하게 정해놓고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거는 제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시행하는 수술 중에 하나가 바로 안면거상 수술인데요. 기본적으로 저희 병원은 dual plane 방식으로 안면거상 수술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피하 박리랑 SMAS 박리를 따로따로 진행하는 수술 방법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자분들마다 처짐의 정도나 주름의 깊이도 다 다르고 또 얼굴 패임, 얼굴 볼륨감도 다 다르고 또 예전에 받으셨던 실리프팅이나 리프팅으로 인한 흉터 조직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 그 환자분들 이런 특징에 맞게 수술 방법을 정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화장품을 예로 들 수 있겠는데요. 아무리 비싸고 좋은 명품 화장품이라고 하더라도 그 화장품이 모두 자기에 다 맞지 않듯이 수술 방법도 마찬가지예요. 개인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개인 차이에 맞게 수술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눈처짐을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인데요. 눈처짐이란 거는 눈썹 처짐도 있을 수 있고 눈꺼풀 피부가 늘어져 있을 수도 있고 쌍꺼풀이 없어서 눈이 두툼하게 덮이시는 눈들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원인이 다 다른데 무조건 이마거상 수술만으로 다 해결하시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추상적으로 우리가 예뻐진다, 좋아진다 이런 표현보다는 좀 더 현실적으로, 예를 들어서 우리 얼굴에 주름이 5개 있는데 2개, 3개는 좋아지고 한두 개 정도는 남을 수 있습니다. 내지는 팔자주름이나 어디 주름 골이 깊으니까 이 부분은 한 50% 정도는 개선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예측이 좀 가능한 이런 상담을 직접 받으시는 게 우리 우리가 확고하게 수술 방법을 정하고 상담 받으시는 것보다는 환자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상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수술 방법을 결정할 때는 다양한 요인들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확고하게 미리 수술 방법을 결정하시는 것보다는 현재 상태가 어떤지를 정확하게 진단을 한 다음에 또 내가 원하고자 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고려해서 그런 수술 방법을 찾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병원에 직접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느끼셨을 텐데요. 좀 과장되지 않게 상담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면거상 수술을 받으러 오시는 40대, 50대 목처짐이 심하시지 않은 분들한테 굳이 이중턱 근육 묶기 수술까지 권해서 안면거상 수술을 하시라고 말씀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현재 나의 상태를 좀 더 정확하게 진단을 해줄 수 있으면서 나의 신체적 특징에 맞는 그런 수술 방법을 찾아주는 상담이 필요할 것 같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사전에 수술 정보나 부작용 등을 숙지해서 오시는 거는 굉장히 상담할 때 도움이 되지만, 오셔서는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상담을 받아보시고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그 이후에 수술 방법이나 종류 등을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프성형외과 김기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